지우야, <laughs> 안녕.
아, 이뻐라. 지우야, 아니야. 비누방울
멍 때리고 있는 거 봐라. 왜 멍 때리고 있어? 못 쫓아가는 거지 너. 어? 일어나! 일어나! 아! 이거 먹고 싶어? 밥 먹고 먹어야 돼. 밥 먹고.
아니야. 아니야.
밥 먹고 먹자, 지우야.
아니야. 아니야.
안 나왔지? 아빠 줄게.
아, 부끄러. 지우야.
먹어, 지우.
맞아, 우리 꽃 보러 갈 거지, 지우야. 지우, 아빠랑 같이 갈 거야?
아빠. 응.
엄마랑 둘이 가면 안 될까?
응.
아빠랑 갈까?
응.
그럼 아빠랑 둘이 갔다 올래?
응.
<laughs> 거짓말.
땡. 다 했는데?
아이, 싫어.
아니, 아니야, 해야 돼. 옳지. 가자. 지우. 지우 사랑해 신발 신고 가자.
응.
엄마가 지우 사랑하니까. 여기서 찍어볼까, 우리?
어디서?
<laughs> 여기 너무. 짜자잔. 어떤 거? 일단 이거 먼저 먹어. 먹고 먹어.
이건 하나만 더 그거 해줄까? 아니야? 그거 엄마 줘. 엄마 들어줄게.
아니야.
알았어. 이제 엄마랑 같이 가자. 차 오니까. 도와주는 거야.
<laughs> 지우야, 맛있어?
지우, 거기, 아, 잘 먹고 있구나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우와! 지우 진짜 잘 탄다.
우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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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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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우와! 우와!
지우.
지우 진짜 잘 타지? 우와!
우와!
우와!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하치다, 할아버지!
지우야.
지우!
지우야, 안녕하세요 해야지.
저 안녕하세요 해야지, 빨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야, 애기.
아기.
응, 애기 만나러 가는 거야.
아기.
지우, 너는 지우지.
그래.
지우 이모 삼촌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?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. 할 수 있어? 응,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.
지우야, 앞에 봐야지.
똥 싸서 그런가 보다.
아,
아, 안 쌌어요? 이런. 머리카락이 있어. 귀여워.
먹기 직접.
빠이빠이.
빠빠이.
빠빠이 해줘야지.
빠빠이.
애기 안녕, 애기 안녕
애기 안녕, 애기 안녕.
<laughs>
애기 안녕.
이제 멍멍이 보러 오세요.
야야야야야야.
지우 뭐 만들어? 뭐 김밥이네?
네. 엄마, 아빠가 줘요.
아빠랑 놀까?
응. 나.
어?
응.
어? 어?
<laughs> 지우야, 맛있어? <laughs>
지우야. 지서, 지서, <laughs> 지서, 지소, 서, 소. 오이 잘하네. 지서. 오이 잘하네. 아이 잘했다요. 뭐 어떻게 쓰는 거냐, 오빠?
빵 주세요 해보세요. 빵 주세요. <laughs> 조금만 기다리자, 지우야.
주세요. 주세요.
에, 에.
주세요. 언니.
한미도 색칠해주자.
<laughs> 지우야, 맛있어?
맛있어?
<laughs>
지우 앞에 보고 가야지. 옳지. 빨리 지우 기다려준대. 하연이 빨리 가. 계단으로 올라가. 슈. 오는 거 구경하자.
한테 마음이 없는 것 같아. 동진이는 마음이 많이 떠난 것 같아.
다해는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다혜는 확실히 미련이 있지.
나 같아도 있겠다.
갑자기, 아 진짜 갑자기 팍 누워 지우가.
약 먹어 일어나서.
지우야, 다음에 또 놀러와. 응, 알았지?
집에
지우 끈적끈적한 거 봐.
하윤이 집에 또 놀러와.
배꼽?
부끄러워.
배꼽.
뭔 소리야? 아이고 아이고 감기 걸렸어.
어이구, 배꼽 어디 갔어?
빼고 아기.
달려오네. 어디 가볼까요?
하고 좋아.
가보자. 지우가 가보자. 늑지대 도착!
좋다.
우와, 아이고, 아이고. 또?
조.
또 일로 와.
출발!
네.
정글 숲.